그래, 이거는 사실을 보면 당연하고 당연한 일이거든. 왜 그러냐 하면은, 밤에 하고 천을 만들어 해봤자 배가 어찌 더 고팠지 배부를 수 없는 게 그거는 자연이만 안 되면은 그거는 없어지고 마는 것이고, 좀 시원찮더라도 밥을 실제로 떠먹는 것은 말이에요. 자연 기운이 생기고 배가 안 불래 안 부를 수 없는 게 말이에요. 그거는 생명이 있는지 말이지 그건 죽을래 죽을 수 안 살 수 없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런 이제 근본적인 자유가 있기 때문에 교가는 회창사타 이후로는 그전 성공을 갖다 이루지 못하고, 뭐 그 뒤에도 뭐 큰 스님 내가 강하고 없는 건 아니다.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만 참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이지 그전과 같이 말이에요. 이렇게 아주 성하게 융성하게 일은 못 됐습니다. 못 됐단 말이에요. 못 되고, 꽤 이제 선이란 것은 실제로 밥을 먹는 거 실제로 달을 보는 것이다 말이야. 달을 보는 것에 대해서 우리 불교 근본 생명을 갖다 그대로 참으로 생미 산인자 부처님의 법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없어질래 없어질 수 없고 안 성할래 안 성할 수 없다 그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교락하는 것은 그만 자연이 쇠퇴해져 빌고 이제 선이라 하는 것은 그대로 더 융성해 나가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도 아까 내가 말했듯이 임제종 말이야. 오직 임제종 하나만 말이야. 하나만이 더 융성한 것은 임제스님 그 법문이 실제 있어서 그 사람을 갖다가 가르치고 사람 제접하는 데 있어서 딴 사람보다 독특한 것이 있더라 말이야. 그래서 그것이 더 말하자면 이제 융성해가지고 그 선이라 하면 뭐 임제가 대표를 하게 된 것이고 말이에요. 선종이라고 하면 뭐 천자 임제종 뭐 일생을 뿌리대가 있으니까네. 그게 이제 그런 좋은 법문을 갖다가 지금 기록해 놓은 책이 임제록이다 그것이요. 그게 임제록이라는 거 이것은 우리 선종에서만은 참 이제 번의가 아니란 말이에요. 교가에 있어서도 그런 참 추수할 만한 좋은 법문이 없는 동시에 세계적으로 어느 종교, 뭐 어느 철학가들에게도 임제록 같은 그런 좋은 참으로 책은 없다고 말이에요. 그게 세계 세대 기서 말이에요. 제일 어떤가는 말이에요. 아주 참으로 이제 유명한 그런 법문입니다. 그 법문에 대해서 내가 아무것도 잘 알지도 못한 사람이 그런 참으로 좋은 법문을 갖다가 소개한다는 건 너무나 외람된 일이지만, 그 무지하다 보니까 이상한 책임을 맡다가 이 말이요. 뭐 알든가 모르든가 청상 막 좀 뭐 헛소리 거짓말해도 알 수 없어. 거짓말해도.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뭐 난 거짓말 위에는 더 할 수 없다 하고 이런 소리는 누누이 했다던 말이야. 거짓말해도 청상 뭐 니 거짓말 좀 들어야 되겠다고. 기호에 붙으니 자꾸 갖다가 나 법사 안 치지만 이렇게 청상 뭐 거짓말 안 할래 알 수 없습니다. 알 수 없으니까네. 예, 거짓말을 듣기를 원하니까 나 그것 따라 거짓말 하느니. 그 나를 갖다 원망하지 마시오. 원망하지 말고, 그 나 그 거짓말 한다는 전제하에서 그 내가 이제 생각대로 이제 앞으로 이제 임제록을 좀 이렇게 설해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선과 교의 관계, 또 임제록에 말해집니다. 대한 관계 이런 걸 대강할 수 있겠는데, 오늘은 그 서론만 좀 얘기하려고 책을 안 가져갔어요. 책을 안 가져가신 게네 경우에 따라서 아까 그거 이제 그 막 토달아놓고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, 막 프린트를 하자고 프린트를 해가지고 프린트를 보는 게 안 좋겠나 그런 인원도 있었는데, 그게 서로 이제 상의가 돼가지고 이제 프린트를 하자고 하면은 또 원본을 죽이고, 막 그냥 또 듣자 하면 그냥 또 그 얘기할 기고 이러니까 그 이제 대중 시인애들이 인원해서 하십시오. 인원해서 하는데, 그럼 오늘은 이만하고 이제 그칩시다. <coughs> 만곡영주 신순알 만섬이라 되는 무슨 좋은 보배를 갖다가 큰 배에 싣고 다니면서 자기 마음대로 자유 쓴다 겁니다. 이런 사람이 박인일이봉 사람 도로에 조그마한 쌀락 하나 때문에 큰 독에 빠져 죽더라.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전에 큰 뱀이가, 아주 큰 뱀이가 배고팠어. 돌아다니다 보니까 큰 독 안에 쌀이 하나 있거든. 그놈 이제 먹으려고 그 독에 들어갔다 아주 못 나오고 죽어비어요. 그거 이제 비유입니다. 많은 보배, 예를 막 참 수만석 되는 보배를 갖다가 큰 배에다 싣고, 이 보배라 한 것은 우주 법계에 꽉 찬 보배고, 배라 하는 것은 우주 법계를 전체를 갖다 말하는 것입니다. 조그마한 어디 뭐 몇십 리 진짜 뭐 이런 것도 아닌 것이고, 법계 전체 말이야. 우주 법계 전체에 꽉 찬 보배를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자유자재를 쓴다고 말이야. 자유자재를 쓰는 사람이 큰 뱀이가 쌀 하나 때문에 독에 빠져 죽어비듯이, 응? 그 따윈 말이야. 조그마한 그만 일 때문에 아주 자기 생명을 갖다가 잊어버렸더라. 이 말이야.
염제 백측구고안, 백측 법문이 100개다 그 말이야. 100개 구고안을 갖다가 자기가 염지를 해서 평창하려고 했는데, 그렇게 하니 부지수에 살진사냐 아직 못 깨라 말이야. 누가 사슬에 있어서는 눈에다 갖다가 모래를 갖다가 전부 다 허증을 갖다 하느냐 이것이라. 이것은 이제 원호 국근선사가 종문 제1서라 하는 백암록을 갖다가 설했습니다. 설하고 난 뒤에 제일 마지막 끄트머리에 한 말씀이라요. 그 이제 백측구고안을 가지고 법문을 많이 했는데 말이에요. 많이 했는데 그것은 사실에 있어서 무엇과 같으냐 하면은 멀거만 웃든지 저 눈에 병 아무 병도 없는 눈병 없는 사람, 그런 사람 눈에다 갖다가 모래 갖다 한 주먹 집어 영과 마찬가지다 그 말이야. 성한 사람 눈에다 갖다 모래를 집어오면 그 사람 눈이 어찌 되겠어? 눈 뻘이 핀다 그 말이야. 눈을 돌아 멀컨다 이 말이에요. 그 이제 백암록이라 한 그 법문이 우리 종문제에서는 제일 가는 법문이지만은 사실로 알고 보면은 사람 눈을 뜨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한 눈을 도로 멀게 하는 법문이더라 이 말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일까? 와, 사람 눈을 멀게 하는 법문일 것 같으면은 와 그런 법문을 했냐 이 말이야. 사람 눈을 뜨고려 하는 법문이 돼야 될 텐데 이것은 사실상 부득이해서 하는 겁니다. 부득이해서 말이야. 그 사람 눈만 이제 멀쩡한 눈을 갖다가 눈만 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원호스님 자기 자신은 어찌하냐면은 우주법계에 가득 찬 보배를 가지고 말이야. 마음대로 자유자재에 있다가 그 백암내락한 그 조그마한 아무 가치도 없는 그 법문 한문 하는 머리에 말이야. 그것은 비교 안 되면은 백암내란 그 아주 귀중한 법문 같지만은 그 법문은 쌀 하나 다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. 그래가지고 쌀 하나 때문에 큰 독에 빠져 죽은 백암내로 자기 역시 그 법문 때문에 생명을 잃었다 이 말이야. 자기를 죽었다 이 말이야.
그게 사실로 보면은 눈 뜬 사람, 실제로 알고 보면은 배암록 같은 그런 참말로 천추만고에 뛰어난 조문지일서라 하는 그 법문도 설하는 원어도 그 법문 때문에 완전히 죽어버리고, 온 대중, 듣는 대중도 말이야, 전부 다 눈이 전부 다 막 봉사대에서 까피 캄캄하고 봉사대에 있더라 이 말이라. 결국은 설하는 사람도 죽고 듣는 사람도 다 죽는다 이 말이야.